우리나라 토종 우렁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마른 데 이런 식으로 우렁이 박혀 있습니다. 논두렁 사이에 이렇게 저수지가 말랐는데 토종 우렁들은 이렇게 살아남습니다. 여기도 있고 이런 식으로 물 있는 대로 좀 이따가 물 있는 대로 옮겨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잡은 걸 한번 모아 보겠습니다. 그래서 그 이쪽에서 잡았는데, 아, 여기 있구나. 여기도 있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잠시 아까 동안 우렁이를 한번 잡아봤습니다. 토종 우렁이는 물이 없어도 스스로 이렇게 살아갑니다. 이상입니다. 생존 능력이 왕우렁이하고 토종 우렁입니다. 이관상 확연한 차이가 나죠. 토종 우렁이는 풀을 먹지 않고 이끼만 먹고, 왕우렁이는 잡초 같은 걸 먹고 자랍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에 보신 것처럼 몸집이 무지 큽니다. 이상입니다.